2025년 서울에서의 촬영을 마치고 곧장 고향으로 내려갔다. 형식적인 명절 방문도 아니었고 방송을 위한 인터뷰도 아니었다. 단지 마음이 자꾸만 그 집을 향해 흔들렸기 때문이다. 어릴 적 할머니와 함께 살았던 그 집 좁고 낮은 천장, 낡은 벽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따뜻한 밤 냄새가 여전히 머물고 있을 것 같은 그 공간. 그는 차창 밖으로 흘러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문득 이렇게 중얼거렸다. 왜 이제야 찾으러 가는 걸까? 할머니가 남긴 무언가가 있다면 이제는 정말 마주할 준비가 된 것 같아. 그렇게 이찬원은 오랜 침묵 끝에 그 집의 문을 열었다. 그날따라 현관문을 여는 손끝이 묘하게 떨렸다. 익숙한 냄새는 여전히 남아있었고 오래된 장롱과 거실 한복판에 놓인 나무 탁자도 예전 그대로였다. 그러나 그 안에 숨겨져 있던 아무도 몰랐던 진짜 이야기는 단 한 구석의 서랍에서 시작되었다. 벽장 안 깊숙한 곳 먼지가 수북이 쌓인 낡은 서랍장을 우연히 열게 된 그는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물건을 발견하게 된다. 그건 작고 오래된 손편지 그리고 고운 천으로 쌓인 은반지 하나, 마른 카네이션 한 송이가 고이 담긴 상자였다. 그 순간 이찬원은 숨을 멈췄다. 상자 겉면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내가 이걸 찾게 되길. 그 한 줄의 문장은 단숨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게 만들었다. 어린 시절 할머니가 불러주던 자장가 공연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늘 열려있던 따뜻한 무어 그리고 무엇보다 도 자신을 민재라 부르며 다정하게 쓰다듬던 그 손길. 상자를 여는 순간 이미 그는 눈가에 고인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편지는 조심스럽게 접혀 있었고 펜선은 오랜 시간 눅눅해진 종이에 흐릿하게 번져 있었지만 한자 한자에는 놀랍도록 선명한 진심이 담겨 있었다. 우리 민재, 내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나는 어린 시절을 다시 살아. 이 반지는 내가 20살 때 받았던 사랑의 증표란다. 그 사람은 떠났지만 음악은 남았어. 내가 그 시절 가장 좋아하던 노래는 지금 내가 무대 위에서 부르는 곡들과 닮았지. 언젠가 이 반지가 내 무대를 지켜주는 날이 올 거라. 그 편지를 다 읽은 순간 이찬원은 그대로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무대 위에서 수천 명의 환호 속에서 도 흔들리지 않던 그가 가장 작은 방 한 칸 먼지가 쌓인 서랍 앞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눈물만 흘렸다. 가족조차도 존재를 몰랐던 이 상자, 어쩌면 할머니는 언젠가 그가 이걸 찾을 날을 위해 묵묵히 기다리고 계셨는지도 모른다. 이 사연은 소속사 관계자에 의해 조심스럽게 알려지기 시작했다. 이찬원은 이 사실을 바로 대중에게 공개하지 않았다.
며칠간 그는 그 반지와 편지를 가지고 조용히 할머니의 흔적을 더듬었다. 동네 어르신들 오래된 이웃 할머니의 사진첩 속에서 드러나기 시작한 것은 놀랍게도 할머니의 또 다른 얼굴이었다. 한때 지역 문화원에서 노래 교실을 다녔고 젊은 시절엔 음악 다방에서 단골 요청곡 1위를 기록했던 감미로운 미성의 소유자였다는 사실. 너희 할머니는 옛날에 동네 정훈이 소리도 들었어. 사랑 노래 부르면 진짜 사람들 다 울었지. 그런 이야기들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이찬원은 알게 되었다. 자신이 무대에서 울리는 음 하나하나가 단순히 자신의 것이 아니었음을. 그 이후로 이찬원은 변했다. 노래하는 표정, 무대에 오르는 자세, 첫 소절을 부르기 전에 숨결마저 달라졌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이 이야기를 팬들과 나누기로 결심했다. 한 유튜브 라이브에서 조용히 상자를 꺼내어 화면에 보여주며 이건 그냥 할머니 유품이 아니에요. 제 인생의 뿌리이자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노래할 수 있게 만든 진짜 선물입니다라고 고백했다. 채팅창은 눈물 이모티콘으로 가득했고 팬들은 이건 앨범으로 만들어야 한다. 노래보다 더 노래 같은 이야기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의 고백은 하나의 물결이 되었다. 숨겨진 유품 캠페인이라는 이름으로 팬들이 각자의 가정에서 오래된 물건을 꺼내며 사연을 공유했고 이찬원은 일일이 댓글을 달며 위로의 말을 전했다. 어떤 팬은 돌아가신 엄마의 손거울을 열었더니 거울 뒷면에 우리 딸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는 글귀가 적혀 있었어요 라며 인증샷을 올렸고 또 어떤 이는 할머니가 평생 간직했던 낡은 라디오 안에서 어릴 적 제 목소리가 담긴 테이프를 찾았어요 라며 눈물 섞인 글을 남겼다. 그러던 중 이찬원은 결심했다. 이 반지를 노래로 만들어야겠다. 그는 작곡가와 함께 밤새 작업에 들어갔다. 곡의 제목은 단 한 단어. 유품. 유품. 첫 소절은 편지의 문장 그대로였다. 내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나는 그 시절을 다시 살아. 그의 목소리는 낮게 깔렸고 후렴으로 넘어가면서는 그 어떤 노래보다 더 진심이 넘쳤다. 곡이 완성되자 제작진은 앨범 커버에 실제 은반지를 그대로 촬영에 넣기로 결정했다. 촬영 당시 그는 반지를 손가락에 껴보았지만 사이즈가 맞지 않아 목걸이로 걸어 무대에 올랐다. 팬들은 그 모습을 보고 또 한 번 눈물을 삼켰다. 공개된 유품은 발매 하루 만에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올랐고 유튜브 뮤직비디오 영상은 단 3일 만에 500만 조회수를 넘겼다. 영상 속 이찬원은 무대 위가 아닌 실제 고향집에서 반지를 꺼내는 연출로 시작했고 중간에는 할머니의 젊은 시절 사진과 함께 직접 읽는 편지 장면이 삽입되었다.
이 노래는 노래가 아니라 인생의 기록입니다. 이찬원이 곧 장르다. 각종 댓글과 리뷰가 쏟아졌고 국내외 K트롯 팬들은 이건 트롯을 넘은 인간의 예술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소속사에서는 현재 이 곡을 중심으로 한 추억 프로젝트를 기획 중이다. 팬들과 함께 잊힌 기억을 다시 꺼내는 오프라인 전시 유품 사연을 모아 엮은 책자 출간 그리고 전국 투어 콘서트 기억의 집 시리즈까지 예정돼 있다. 특히 콘서트의 첫 무대는 고향 대구의 소극장으로 이찬원은 할머니가 살아계셨다면 가장 먼저 이 자리에서 들려드리고 눈시울을 붉혔다. 공연장의 마지막 무대 조명은 반지를 형상화한 원형 조명이었고 엔딩 장면에서는 관객 모두가 자신의 소중한 유품 사진을 화면에 띄우는 감동적인 연출이 이어졌다. 이야기의 시작은 단지 작은 서랍 속 상자 하나였다. 그러나 그것이 열리자 32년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사랑과 음악, 외로움과 감사가 한꺼번에 세상 밖으로 쏟아져 나왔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세월을 뚫고 전해진 한 사람의 기억이며 동시에 누구나의 기억이 될 수 있는 공명이다. 할머니, 저 이제 당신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그가 마음속으로 그렇게 중얼대던 순간 어쩌면 반지 속 묵은 은빛이 아주 조용히 그러나 가장 환하게 빛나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빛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이찬원이라는 이름을 따라 무대 위에서 잔잔히 울리고 있다.